참나물 삶기? 아니, 참나물이 아니잖아.
응, 산나물이지, 산나물.
뭐지?
산나물.
산나물. 오케이.
너무 상했어.
아니야.
물에다 나면 그 딸이지.
고사리와 고비.
응, 응, 응.
이렇게?
그렇지, 조물조물조물.
야, 이게, 이게 조물조물을 잘해야 돼, 원래.
야, 응. 야, 이거 참기름 넣고 들기름 넣고 다 넣었어. 이 정도 되겠지?
됐어.
야, 이거 대박.
취나물, 우산나물, 매나지, 참나물까지. 이 묵나물입니다.
아니야, 빨리 해야지. 안 하면 안 되냐. 그, 그, 야, 조금만 집어넣으면 되는겨.
그치? 참나물에 싸서. 자, 지장수 한 잔.
짠.
오예.
즐거운.